Anal라는 말과요. 이렇게 좀 될게요. Anal라는 말과 ly라는 말이 붙은 거예요. 이렇게. 이 LI가 뜻이 뭐냐면 이거 LIG 또는 G가 빠져요. 그럼 LI가 되겠죠? I하고 Y 같은 말이에요. 다 끈이란 뜻이에요. 끈으로 뭐 하죠?
목적.
끈으로 묶어요. 묶는다 뜻이에요. 묶다. 그럼 analyze는 뜻이 뭐냐면 anal은 back이란 뜻이에요. Back. 원래대로 다시란 뜻이에요. 그러면 원래 끈 가지고 뭐 한다고? 묶었는데 그 반대 동작은 뭐죠 그럼? 다시 풀어헤치는 거 아니야. 다시 한번. Anal라는 말은 뭐라고? 원래대로 back하는 거예요. Back. Lie가 뭐였다? 묶는 거예요. 묶는 걸 다시 원래대로 하면 푸는 거 아니야? 푸는 거를 뭐라 그래? 한자로 분석이라고 그래요. 분해라고 하죠. 안 돼요? 이게 왜 안 될까? 다시.
네.
무슨 예를 들어야 되나? 책이 영어책, 수학책, 과학책이 있어요. 이사 갑니다. 이거 책 묶어야겠죠?
네.
그럼 이사 갔어요.
네.
그럼 방치합니까? 다시 끈 풀어서 풀어 헤칩니까? 그럼 영어책 나오고 수학책 나오고 과학책 나올 거 아니야.
프라이치죠. 네.
이걸 분해 분석이라 그러는 거예요.
아, 네.
말 이해되세요? 이 나온 김에 이 단어 맞춰보실래요? Paralyze. 여기도 뭐 자세히 보면 LY가 들어있네?
네.
이거 뭐죠?
이거 그거.
끈이에요, 끈.
네.
이건 para는 꼬이다 뜻이고 끈이 꼬였다고.
네.
그럼 다시 우리 왼쪽 뇌는 오른쪽 몸을 지배합니다. 어? 우리 오른쪽 뇌는 왼쪽 몸을 지배해요. 근데 이게 꼬였어. 신경들이 꼬였단 말이에요. 줄, 신경줄이, 신경망이 꼬여있으면 마비가 오는 거예요. 이해돼요? 자, 올림픽 끝나고 나면 뭐 하죠? 패럴림픽이라고 하잖아요.
네.
이 para가 이거라니까? 올림픽 자리에다가 뭘 집어넣은 거야? 여기다가 O, L, Y, M, P, I 요 자리에다가 뭘 집어넣은 거야? Para 집어넣은 거야. 꼬여있는 거죠? 그럼 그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야 보통? 뭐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겠지. 이해돼요? 장애인 올림픽을 패럴림픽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뭐가 꼬여있는 걸 para라고 해요. 말 이해되십니까? 됐죠? 정상이 아닌 상태를 para라고 합니다. 되셨나요? 또 다른 거?